그래, 이걸로 온 세상을 지옥의 화염으로 뒤덮을 것이다. 원수들마저도 내게 무릎 꿇으리라. <laughs> 그렇게도 종말을 맞이하고 싶으냐. 검은 문이 이제 완성됐다.
필멸자들아, 너희의 우매한 성질은 여기서 끝이다. 군단이 왔으니 이 세계엔 오직 단말마의 비명만이 남으리라. 종말의 메아리가 이 가증스러운 땅에 울려 퍼진다.
리필 준비.
모두 들어라, 하찮은 필멸자들아.
더블. 대상 발구에나 살짝만 이동.
그리고 절망해라. 영혼은 참 쉽게 타락하지.
나는 딜컷.
간다.
한 개.
비참한 운명을 받아들여라.
저스트 딜컷. <clears throat> 시작해요.
폭발하여.
이 하등한 것들, 내 입이 니놈들의 조그맣고 하잘것없는 세상을
제가 들어올게요.
태어날 거고.
타락시켰다. 보아라, 군단의 흔적이 이 땅에 넘쳐 흐르는구나.
저 파블릴 준비해요. 평소보다 좀 아래쪽에 있으세요. 파블릴.
심리. 바로 받았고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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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영혼은 참 쉽게 타락하지.
머리 좀 돌릴게요, 님은.
리필 구슬 좀 머네요. 확인 좀 해주시고요.
그 정도면 다 먹을 거예요. 먹어도. 다 들어갈 거예요.
비참한 운명을 받아들여라.
리필 했으면 상계 해야죠.
리필 한 개.
네.
이 하등한 것들.
폭발.
자, 파블 극딜 준비해요.
오른쪽 빼고.
이렇게 들어가줘야 된다.
다 가야 되네. 다 가야 되네.
자, 파블 극딜.
군단의 불길 앞에 모든 것이 타오른다.
바로 왼쪽.
네가 기대는 한심한 빛은 난 막기엔 역부족이다, 꼬마야.
떴어요.
불 작업 이제 가야 돼요.
그 멍청한 짓을 끝내주마.
아니, 난 결코 어둠에 무릎 꿇지 않는다. 군단은 쓰러질 것이다! 빛은 결코 지지 않는다.
펜 넘어갔고요.
무의미한 노름은 이제 지겹구나.
네, 이번 진행할게요.
니놈들이 맞서는 건 불멸의 군단, 모든 세계에 재앙이다.
성변호사. 들어가요. 성변호사. 이거 걸리는 거 보고.
네 영혼은 내 것이다.
3, 1, 자, 내려갑시다, 다시.
영혼은 참 쉽게 타락하지.
생일, 좀.
자, 큰절 되게 빡세요.
아킴 쿠라이.
램드는 곧 컷 해야 돼요. 램드는 딜컷 하시고요. 딜컷 해요.
군단의 힘 앞에 무릎 꿇어라. 무한한 고통을 맛보아라.
자, 딜컷 빡셌어요. 요거 쏘면 시작해요.
탱님 근접이네요.
상관없어요. 쏘면 시작. 사월은 세포.
보아라, 불타는 군단의 무한한 힘을 깨달아라.
자, 3, 2, 1,
그거.
저항해도 소용없음을.
안 죽었네.
이 세계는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 악마야. 우리가 싸워보지도 않고 항복할 것 같나?
자, 저는 잘 좀 되니까 죽기 결정해요.
우리의 의지는 꺾이지 않는다.
구속 위에서 걸려야 됩니다.
드레노를 위하여!
무한한 고통을 맛보아라.
3, 2, 1, 풀어요.
어딜 도망치느냐? 키레 나락.
큰절 확인해 주시고. 자, 불작업 하시고요. 세열 잘 세고. 그냥 세열 힐 좀 챙겨주시면 챙겨주세요. 탱 괜찮거든.
제가 갈게요.
네 영혼은 내 것이다.
구속 풀지 마세요.
아킴 쿠라이.
사골님, 애들님, 해피싱님. 해피싱님, 힐 좀 챙겨주세요. 해피싱님. 사골 나왔네.
힐 넘어가면 되고.
내가 바로
차오른 조심.
제가 챙겨줄게요.
불타는 군단의 군주 파멸자 아키몬드다.
오른쪽 아래.
오른쪽.
이 세계는 내 분노로 타오르리라.
하나, 둘, 셋, 됐어요. 분징 대비.
가운데 쪽을 살짝 보세요.
네 운명은 결정됐다.
SS 잘 봐요. SS 잘 봐요.
5초.
딱 기둥에 서요. 딱 기둥에. 오케이. 지켜놨고, 힐업 정도 해줘요.
화살표 잘 가요. 마무리.
<laughs> 날 막기엔 역부족이다.
자,
지금,
불타라, 내 분노가 활활 타오른다.
왼쪽, 오른쪽, 왼쪽.
쉰 거예요.
아, 확실히 사라지는 거 보고 이동해요, 항상.
구슬딜. 뒤에 구슬 봐요. 뒤에 구슬. 뒤에 구슬 봐요. 분단의 느낌 준비. 자, 가운데로 패턴 와요.
사라져라, 하찮은 놈.
화살표 봐요.
이제, 바닥, 바닥, 바닥.
자, 혼비.
돼지,
딜. 원점 버립니다.
만락, 시, 스미시.
원점 버려요. 딜 주지 마요.
나머지 타락 대비.
못 멸망하리라.
힐 주지 마, 힐 주지 마. 저 죽어서
오른쪽, 왼쪽, 가운데 뒤. 가운데 뒤에요. 계속 잡아요. 딜들.
자, 전도체
가운데 뒤.
전도체 와요.
전도체.
한 개, 두 개,
여기다만 들어본데 전발 좀 올려주시고.
나머지 군징 대비.
세 개, 주세요.
군징 대비.
본진.
SG 잘 봐요. 어디 건지.
사라져라, 하찮은 놈.
구슬들, 자, 본진 대비하고 구슬들 준비하고 있어요.
안직하고 힐업하면 돼요.
자, 구슬. 물약 풀기. 물약 풀기 다 빨아요.
취해.
물약들 빨아요, 지금.
취해가야 돼요.
군단은 멈출 수는 없다.
더.
오른쪽, 왼쪽 뒤, 왼쪽 뒤에요. 왼쪽 뒤.
그 다음 왼쪽 뒤에.
왼쪽 뒤. 딜리 치면 잡고.
안심하고.
버려.
<laughs> 날 막기엔
선생님,
챙겨냈네.
역부족이다.
낙사하면 안 되는데. 아, 그냥 낙사해.
낙사하면 돼.
낙사.
별.
네 운명은 결정됐다.
아, 원딜인데.
민중이 진짜 이걸 잘 봐야 별. 잘 봐야 별. 그래.
용심 좀 써요. 용심만 써요. 아, 이거 두 마리 붙었네. 뒤로 한 마리 빼줘요.
됐어.
다 잡아요. 바닥, 자, 구슬부터 일단.
불타라, 내 분노가 활활
바닥 맞으면, 아,
공절, 공절, 공절.
오른쪽, 왼쪽, 왼쪽으로 와요.
타오른다.
자, 오른쪽.
쉽게도 죽는 영혼을 모두 바쳐라.
화살표 보고 가요. 화살표 보고. 화살표 보고 가요.
같이 어디 갔지?
연막 이런 거 다 써요.
다시 거기.
전도체, 전도체. 생명 무빙하세요.
이것이 끝없는 분노다.
제 생명
회피량 좀 써요. 지금 저 밀리거든요, 이거.
왔다, 왔다.
후원이라는 거 써요.
너바나님,
냄새만 내려요, 냄새만.
네임드, 네임드.
모두 멸망하리라.
네임드만 딜, 네임드만 딜. 딜, 딜!
가자.
너바나님.
가자. 가자.
Kill the boss!
그러지 같은
아!
어.
이래!
불타. 넌 서약을 맺었다.
다 끝났군. 굴단은 실패했어. 드레노아는 이제 자유다!
끝이 아니라고 생각하시죠?
굴단과 그를 부리는 악마들은 결코 쉽게 사라지지 않소. 이게 시작인 건 아닐지 두렵군.
언제든 우리가 필요하시면 우린 여기 있겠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히.
위대한 분께서 말씀하셨죠. 빗속에서 우린 하나라고. 미래는 우리 것입니다. 드레노어를 다시 세우겠습니다. 함께.